배우 송선미씨의 남편 고씨가 피살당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십일 일 송선미씨의 남편 고씨는 서울 서초구의 한 법무법인 사무실에서 이십 대 남성 A씨가 휘두른 칼에 찔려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A씨를 체포해 자세한 범행 경위를 조사하고 있는데요. A씨는 수억 원을 받기로 하고 고씨의 소송을 도왔으나 약속을 지키지 않아 홧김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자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십삼 일 오전 송선미 씨 남편 고씨의 발인이 진행됐는데요. 이날 유족들은 마지막 가는 길을 가족과의 시간으로 남겨달라며 언론 보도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이날 드라마 돌아온 복단지에 함께 출연하며 우정을 나눈 배우 김나운씨가 송선미씨의 곁을 지켰는데요. 송선미씨는 장례 차량에 오르는 남편 고씨의 영정사진에 입을 맞추며 고인의 마지막을 배웅하기도 했습니다. 송선미씨는 미술감독이었던 남편 고씨와 일 년여의 교제 끝에 이천육 년 결혼에 골인했는데요. 이후 이천십오 년 딸을 낳아 행복한 가정을 꾸려 주위의 부러움을 사는 잉꼬부부였습니다. 갑작스러운 고인의 사망에 송선미씨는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